이게 끝일 수도 있고 시작일 수도 있고. 그렇죠. 어디가 꼬리인지 누가 먼저인지 누가 뭐 끝인지 모르잖아. 그렇죠? 그것처럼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우주, 우리의 생각 그리고 우리의 정신이 모두 담겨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금강역사 아와 흠으로 시작하는 그 글자 속에서. 그리고 지금 어린이 친구들이 몇 분 계신데요. 보통 역사학자들이 생각하실 때 금강역사를 천둥 번개를 다스리는
나머지 왼쪽 벽에 네 분의 모습이 문화재로 되살려만 주신다면 저희가 그걸 간절한 염원을 담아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거거든요.
살려, 예. 아,
그래서 한 분 한 분 지금 무료지만 그래도 조금 자기의 수호신을, 이게 부처님을 지켜주는 수호신의 역할이지만 사천왕은 동서남북 방위를 지켜주는 신이지만 이 금강역사는 문을 지키는 문지기예요.
예. 아, 네.
수호신. 그리고 나만의 수호신이 돼요.
네.
그리고 8분의 금강역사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8분이지만 본인의 그 염원이 다 담겨져 있거든요. 첫 장 뒤에 보시면 금강역사의 역할이 있어요. 첫 번째 금강역사는 천제제 금강역사이면서 동쪽을 지켜주시지만 이분은 나를 모든 재앙을 소멸시켜.
아,
건강은 엄마 아빠나 본인 또는 건강이 만약에 내가 오늘 그렇죠.
질병과 독을 없애고,
이렇게 의미를 담으셔서 오늘 그분을 선택하셔서 채색을 해주시면 나의 수호신 올 한 해 잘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네. 수호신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금강역사의 힘은 코끼리의 100만 배 정도 된다고 해요. 100마리가 아니고 1000마리가 아니고 100만 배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대요. 코끼리 한 마리의 힘 중에 곱하기 100만 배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쉬울 것 같은데요. 그렇게 금강역사는 힘만 단순하게 센 게 아니고 지혜도 갖추고 계세요. 지금 금강역사 자리가 없어서.